오늘도 아파트 헬스장으로 열심히 5km만 뛸 예정이에요. 런닝 뛰다가 내려오면 다리가 구름 위로 걷는 기분. 급하게 물 얼른 먹어주고 오늘도 공복 상태 5km 이상 뛰면 멀미 날 것 같아요. 30분 뱃살 털기. 총합 오늘 운동 1시간. 집에 오자마자 삼계탕 끓이기. 먼저 닭내장 긁어주고 꼬리 떼주고 기름 많은 부분 가위로 자르고 낙지도 있어요. 삼계탕은 물만 넣어주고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쉬워요. 감기도 걸렸고 면역력이 약해진 것 같아서 삼계탕으로 몸보신. 집에 있는 대추랑 인삼을 더 넣었어요. 압력솥에 15분만 쪄줄 거예요. 15분보다 더 삶음.
닭이 너무 익어버렸어요. 제 거, 이건 이따가 남편 일어나면 줄 거라 이것도 따로 퍼놔야겠어요.
이것저것 집안일 하느라 너무 익혀버린 닭. 국물에 부추랑 낙지도 넣어서 익혀요. 이거 먹고 감기가 다 나았으면 좋겠네요.
아침에 운동 갔다 오고 이리저리 바빴어요. 그래서 이렇게 뭉이도 그 닭가슴살만 삶아서 좀 주고 싶지만 알러지가 있거든요. 고기라는 고기는 다 먹여봤는데 알러지도 있고 병원에서 검사도 했는데 안 돼요. 그래서 당근 먹자. 아이고 잘 먹네. 비건 강아지예요. 비건 강아지. 낙지 얼마나 부드러울까요? 헉!
부드럽고 너무 맛있었답니다. 삼계탕에 낙지 넣은 걸 추천. 저는 부추를 삶아서 초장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해요.
저는 초장 찍어 먹어요. 뜨거워. 아침에 먹는 삼계탕 꿀맛. 운동하고 먹으니까 더 꿀맛. 남편하고 저하고는 일어나는 시간이 좀 틀려서 아침을 거의 저 혼자 먹어요. 아, 이게 모양이 이뻤었어야 되는데 너무 푹 익혔어. 빨래 개느라.
배터리 방전으로 아침밥은 여기까지만.
제가 쿠팡에서 소골수를 샀어요. 소골수. 일단 핏물을 빼야 되는데 여기다가 꽃소금을 뿌려놓고 이따가 담가줍니다. 이렇게 핏물을 뺀, 이렇게 깨끗하게 핏물이 빠졌죠.
6시간 정도 뺐어요.
소금을 뿌려주고요. 후추 230도에 인터넷에서는 30분 하라고 나와 있거든요. 기름이 너무 많은데? 오늘은 소골수 요리를 준비했는데요. 저희는 소뼈는 우려 먹지만 서양에서는 다리를 잘라내서 골수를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소량의 꽃소금을 물에 타가지고 한 6시간 정도는 핏물을 뺀 거였고요. 그리고 간은 소금하고 후추하고만 간을 했어요. 오븐에 230도에 30분 정도 돌렸고요. 기름이, 근데 골수가 불포화 지방산이랑 단백질 함량이 엄청 높다고 하거든요. 그럼 풀면 되나? 저희 몸에 필요한 혈구를 생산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대요. 이렇게 생겼는데. 음? 소금하고 후추로 간해서 그런지 짭짤하네. 근데 골수가 얼마 없는데? 토스트에 발라 먹으면 맛있다고 했거든요. 이 소금빵 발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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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다가 그냥 먹는 것보다 빵이랑 같이 먹는 게 더 맛있다. 근데 느끼한데 맛있다. 짭짤한 소금을 제가 많이 넣었거든요.
입안에 넣으면 기름 때문에 빵이 금방 축축해지면서 엄청 담백해요. 부드러우면서도 녹진하고 기름진 맛?
그리고 남은 뼈는 사골로 우려도 된대요.
궁금하신 분들은 드셔보세요. 이틀 뒤
아, 이렇게 장작나무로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 그래서 장작나무가 많은 거구나. 네, 맞아요. 그래서 기본 상차림이에요, 이거는. 화덕피자도 주는 거 쿠폰 받았거든요. 여기가 원래 화덕피자가 유명한 맛집이래요.
참나무 장작으로 사장님께서 직접 토종닭을 조리해서 가져다 주십니다.
불 들어오니까 따뜻하다.
큼직한 닭다리살도 부드럽고 너무 맛있었어요.
이거 진짜 부드럽죠?
대전 동학사로 넘어가는 현충원에 있는 식당이에요. 카페까지 하시고 투뿔 한우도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와, 맛있는데? 근데 다리가 어떻게 이렇게 크지?
부족한 반찬은 셀프 코너에 가져다 드실 수 있고 부침개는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토종닭이 너무 부드럽고 양념도 맛있고 무엇보다 큼직해서 좋았어요.
여기 가족들이랑 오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꼭 한번 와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쿠폰을 받는 방법을 직원분께서 알려주시는데 화덕피자도 공짜로 먹을 수 있어요. 여기가 원래 화덕피자 맛집이래요. 토종닭도 먹고 피자도 먹고 정말 배부르겠죠?
여기 방문하시려면은 1시간 전에는 예약은 필수이고요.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직원분들도 친절하세요. 여기가 전경이 진짜 넓고 마당도 진짜 넓어서 강아지 데리고 오면 진짜 좋고, 강아지 데리고 오면은 안에서는 식사를 못 하시고 밖에서 식사를 하셔야 돼요. 근데 밖에 테이블이 몇 개 없어서 전화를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엄청 추울 줄 알았는데 춥지도 않고, 아, 너무 좋은데?
배불러도 볶음밥은 필수인 거 아시죠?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뒤에 영상은 연어 1kg 먹는 거 그냥 올려봤어요.